안녕하세요, 헝롱코리아입니다. 2부에서는 상하판 분리, 내부 설명 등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바닥면 8개 나사를 풀어야 상하판이 분리됐었는데 신형은 그렇지 않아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뒤쪽에 두 개의 나사가 숨어 있어요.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저 부분을 먼저 칼이나 핀셋 등으로 부품을 살짝 빼주세요. 좀 빼기가 조금 쉽지 않았었는데 조심스럽게 한번 빼보시면 저렇게 보입니다. 네, 그 다음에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나사 두 개를 풀어줍니다. 자, 어렵지 않죠? 숨어있는 앞쪽 나사 두 개도 풀어볼게요. 헤드라이트 바로 뒤 조그만 부품을 빼줍니다. 자, 자세히 요 위치 잘 보이시죠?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동일하게 나사 두 개도 마저 풀어줍니다. 자, 이제 상하판이 간단하고 편리하게 분리가 되었네요. 저는 내부를 설명하기 위해서 배선을 미리 다 분리해 놨어요. 내부 설명 좀 해드릴게요. 내부 기자재는 동일해 보이고요. 모터 기어 박스는 스틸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좋은 걸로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탱크 전원 스위치도 보이고, 뒤에 스모크 시스템, 그 다음에 7.0 메인보드. 이번에 1차 생산된 M1A2 메인보드 사운드가 타이거 1하고 T90 사운드로 조립이 되었었어요. 근데 다행히 저는 본사에서 메인보드를 공급받아서 출고할 때는 M1A2 레오파드 2 사운드 보드로 교체해서 발송을 해드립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신형에서 가장 중요한 업그레이드가 torsion bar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Torsion bar. 아마도 이전 모델보다는 주행성이 향상되었을 것으로 좀 예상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스피커하고 수납 공간, 배터리 수납 공간이 보이죠? 측면에 보이는 load arm도 형태가 좀 바뀌었어요. 아마 torsion bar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이전 모델과 휠은 호환은 되는데 load arm은 호환이 안 됩니다. 이 점 주의하시고요.
Torsion bar는 1.6mm로 사용하고 있는데 신형 레오파드 2나 메르카바 4처럼 취향에 맞게 1.4mm나 1.3mm로 교체가 가능해요. 다양한 굵기 torsion bar는 헝롱코리아에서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세요. 그 다음에 상판을 좀 확인해 볼게요. 포탑 내부 부품은 이전과 다 동일하고요. 대신에 터릿 기어 모터가 신형으로 교체되었습니다. 회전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부드럽게 돌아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내부 구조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구동계 정비 관리 방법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트랙을 먼저 제거해야 되는데 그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먼저 맨 뒤에 있는 sprocket wheel 있죠? 걔를 분리해야 돼요. 2.5mm 입각 렌치를 이용해서 나사를 풀어줍니다. Sprocket wheel과 트랙을 함께 움켜쥐고 위로 잡아 빼면은 빠져요. 그 다음에 완전히 분리시켜 주시고요. 분리시켜 주시고 트랙 장력 높이고자 할 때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먼저 idler wheel을 분리해야겠죠? 십자 드라이버로 나사를 풀어줍니다. 네, 휠을 제거할 때는 베어링이 안에 있으니까 부식되지 않도록 잘 주의해서 같이 잘 보관해 주셔야 돼요. 저렇게 넣어놓고 보관해 주시면 잊어버리지 않겠죠? 그 다음에 또 십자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번엔 rod arm 고정 볼트를 반 정도만 풀어주세요. 반 정도만, 완전히 풀지 마시고 반 정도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장력을 높이려면은 이 부분이 앞쪽으로 움직여야 되겠죠? 살짝 위로 당겨서 앞쪽으로 밀면은 한 칸 정도만 딱딱하고 움직여요. 한 칸 정도면 충분하니까 한 칸 정도만 딱 움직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탱크 안쪽에 너트를 손으로 잡아준 상태에서 다시 조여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장력 조절이 다 된 거예요. 어렵지 않죠? 이제 샤프트 베어링 설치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저 부분에 베어링을 끼는 건데 샤프트 베어링은 헝롱코리아에서 판매하고 있어요. 구매해서 직접 설치하셔도 됩니다. 영상 보시고 어렵지 않으면 직접 해보셔도 돼요. 이게 RC가 원래 이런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설치는 매우 간단해요. 그냥 끼우시면 돼요. 그냥 끼우고 잘 안 들어갈 경우에는 손으로 눌러주거나 아니면은 도구를 이용해서 두들겨 주시면 돼요. 설치가 끝났고요. 다시 트랙을 재조립하겠습니다.
먼저 베어링이 다시 체크한 후에 조립을 해야겠죠. 네, 다 조립이 되면은 손으로 돌려서 부드럽게 돌아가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sprocket 휠을 반으로 갈라주세요. 반으로 쪼개지죠? 안쪽 sprocket 휠을 먼저 끼우시고, 그 다음에 트랙을 앞쪽 idler 휠 쪽부터 걸어준 다음에 sprocket 휠 톱니에 정확하게 맞도록 끼워주세요. 다 끼우셨으면은 반드시 뒤쪽에 저 화면상의 그림처럼 보고 잘 들어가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나머지 반쪽을 방향에 맞춰서 확인한 다음에 설치하면 끝납니다. 어렵지 않죠? 트랙 제거 방법, 그리고 샤프트 베어링 끼는 방법, 그 다음에 트랙 장력 조절 방법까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1번 로드 휠이 살짝 올라가 있죠. 이거는 장력이 너무 높은 거예요. 텐션이 너무 높아서 영상 때문에 제가 장력을 높이긴 했는데 다시 원위치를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반대쪽 보시면 트랙 장력이 아주 적당해 보여요. 네, 이제 휠 캡 한번 끼워 볼게요. 자, road wheel cap을 준비해 주시고요. 봉투에 두 개 들어있는 거는 sprocket wheel cap이에요. 자, 로드 휠을 빼고 한 손으로 바퀴를 움켜쥐고 휠 캡을 작은 망치로 두드리시면은 들어갑니다. Sprocket wheel cap은 이곳에 장착하면 되는데 sprocket 휠 볼트는 자주 좀 풀려요. 주행하시다 보면. 그래서 수시로 볼트를 조여줘야 되는데 저 휠 캡을 끼면은 방해가 돼요. 그래서 저는 큰 문제가 없다면 설치하지 않길 권해드립니다. 2부에서는 신형 M1A2 구동계 점검 및 관리 방법을 알아봤고요. 3부에서는 조립과 스티커 작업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